안녕하세요. 원원찡찡 고사성어 말하기.
大家好，文文婧婧聊成语。
화룡점정.
画龙点睛。
가장 중요한 부분을 완성하다. 일의 대미를 완벽하게 장식하다.
比喻写文章或说话时，在关键的地方加上一两句精彩的语言，使内容变得更为生动有力。
적용해보기 1.
例如说，一个好题目常常对作品有画龙点睛之妙，激发人们阅读的兴趣。
좋은 주제는 종종 작품의 화룡점정의 묘가 되어 사람들로 하여금 읽는 흥미를 돋게 한다. 적용해보기 2.
例如说，用油画做居室的装饰，可以提高人们的欣赏品味，起到画龙点睛的作用。
유화로 거실을 장식하면 사람들의 감상 품위를 높여 화룡점정 역할을 할 수 있다. 다음 고사성어 말하기 시간에 만나요.
更多成语，下次聊，再会。